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오늘은 9월 6일 안중전통시장 5일장이 열리는 날인데요. 대한성공회 안중교회 삼거리 난전에서 펼쳐지는 고추시장에 나와 봤습니다. 비가 살짝 내리는 이른 아침인데도 불구하고 고추들이 많이 나와 있었는데요. 어제 통북 전통시장에 이어서 건고추와 홍고추 가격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몇 번째 고추예요?
얘요?
몇물고추? 예.
나 이거 못 따서 이거 두물이에요.
아, 두물.
예.
근데 고추가 품종이 뭐야, 이거는? 좀 잔데?
아유, 저기 땄으니까 그렇지. 이좀 원래 큰 거예요, 고추가. 이거는,
아, 아직도 두물 고추를 따요? 우리는 벌써 다 덤봤다 따는데?
아이, 이거 맨날 저기에서 따지고 나는 이걸 따지를 못해가지고. 사람 얻어갖고, 6명 얻어가지고 파닥도 안 나와. 남들보다 좀 늦게 심었지.
난 지금 녹고 난리가 네.
이게 비가 많이 와서 그래, 비가.
얘는 어떻게 해요, 가격이?
지금 8,000원, 뭐 좋으면 8,000원, 좀 저기 하면 7,000원이래.
예?
장사꾼들이.
아, 장사꾼들이 사가는가?
예, 8,000원. 지금 8,000원.
말라시오, 고추.
이거 글씨 엄청 들어간 거 먹는 사람들은 손에 안 봐요. 이거 가루 빠도 10근 넘게 나와. 근데 요거 다예요, 씨 없어요.
없는 거야, 원래.
이게 다예요. 지금 씨는 요렇게밖에 없어요, 고추가.
그렇지.
다 주고.
두물, 세물 고추는 씨가 별로 없지.
그래요, 막 씨 없지, 요.
요 앞에만 있는 거 요새는 바로 많이 나오고.
예, 다 그래요. 지금 거는. 지금 거 씨 많다는 게 어딨어. 요거밖에 없어요. 방앗간에 가서 이거 몇 자루를 빠도 씨 그렇게 안 나와요. 네, 씨 봐봐요. 요 정도 씨 없는 고추가 어딨어.
근데 지금 두물이라는 게 이해가 안 가.
아이, 지금 나 집에 가봐요. 지금.
안 땄어, 안 땄어. 못 땄어.
이거 지금 잔뜩 뿌려놓고 그냥 있어. 집에 가봐요. 아줌마도 6명 얻어가지고 나 이거 딴 거요. 금요일날 딴 거요.
아, 홍올리서 나오셨구나.
응. 저기 하니까 그냥 이거 8,000원 해서 갖고 가요. 손에 안 볼 테니까. 이거 고춧가루 해도 막 그대로 나와.
맞아, 맞아. 8,000원이면 싼 거야.
그럼 이거 얼마 먹는 사람한테 7,000원씩 아니요, 저건 아니에요.
그래. 저것도 같은 집이에요?
저건 장사꾼.
응, 저건 장사꾼 거.
이거 저기요. 손에 안 봐요.
손주를 돌보느라고 바빠서 고추를 따지 못했다가 금요일에 간신히 6명의 일손을 구해서 따가지고 꾸덕꾸덕하게 말려서 나왔기 때문에 근이 아주 좋다고 하시면서 한 근에 8,000원씩 가지고 가라고 하셔서 충동구매로 가지고 나오신 세 자루를 몽땅 구매를 했는데요.
외부에서 들어온 장사꾼들에게 치여서 정작 지역에서 나온 농사꾼들이 기에 눌려서 설 자리가 없네요. 이게 뭔 일이래요?
고추 필요하시면 사가지고 가세요. 13,000원 직접 저기 말려오신 거예요, 어머님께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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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요.
너무 비싸네.
13,000원이면. 예?
나도 시가 막 갖고 오려고 그랬더니 너무 싸서 못 내겠네.
예.
현덕에서 물고추인 홍고추를 15자루를 가지고 나오셨는데요. 인근에서 식당을 하시는 고객분이 3자루를 구입을 해 주셨습니다. 농가에 대형 건조기가 있어도 이렇게 고추를 많이 따면 한꺼번에 다 말릴 수가 없어서 가지고 나오셨다고 하는데요. 비가 더 오기 전에 나머지도 다 판매가 되어서 빈 트럭으로 집으로 가실 수 있도록 고추가 필요하신 분들은 서둘러서 안중 5일장에 나가보시기 바랍니다. 물고추인 홍고추를 사가지고 오자마자 본격적으로 비가 내리기 시작했는데요. 건조기 용량이 작아서 세 자루를 한꺼번에 건조를 시킬 수가 없어서 반인 한 자루 반은 비가 들이닥치지 않는 시원한 곳에 쫙 펼쳐서 이렇게 널어놓고 또 나머지 반은 식초물에 바락바락 씻어서 맑은 물로 세 번을 헹궈서 꼭지를 따고 건조기로 직행을 시켰습니다.
안중 전통시장
55도에서 보통 72시간을 건조를 시키면
키로에 8,000원씩 너무 싸게 샀어. 키로에 8,000원씩 산 고추. 세 포대 사와서
특별하게 더 추가로 손을 대지 않아도 아주 바삭하게 건고추가 된다고 하는데요.
키로에 세 포대 사와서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 반은 지금 말리고 있고,
저희는 55도에서 70%에서 80% 정도 건조를 시킨 후에 햇볕에 나머지 20, 30%를 건조를 시키려고 합니다.
예, 반 말리고 있고.
일단 날씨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 6일 안중 전통시장 5일장의 고추 시세는 물고추, 홍고추는 한 근에 8,000원, 건고추는 13,000원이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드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